저는 LAFC의 김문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카포풋볼의 조용현대리입니다. 오늘은 MLS에 소속된 두 팀의 셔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늘색을 메인 컬러로 사용하는 뉴욕시티FC와 black and gold가 매력적인 LAFC입니다. 두 팀 모두 뉴욕과 LA라는 대도시에 연고를 둔 팀인데요. LAFC에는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수비수 김문환 선수가 이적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뉴욕시티FC는 맨체스터 시티와 뉴욕 양키스가 협약을 맺 새로 창단한 팀인데요. 서로 다른 종목의 팀들이 창단했다는 독특한 이력과 홈구장을 뉴욕 양키스의 홈구장인 양키 스타디움을 쓴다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뉴욕시티FC의 홈셔츠는 맨체스터 시티가 연상되는 밝은 하늘색과 흰색으로 포인트를 줬는데요. 전체적으로 뉴욕시티의 약자인 NYC를 엠블럼에 쓰인 로고 그대로 은은한 무늬를 넣어줬습니다. 목덜미 뒤엔 뉴욕의 시기를 넣어주었는데 중앙의 시 문장 대신 엠블럼에 NYC 로고로 바꾸어 넣어줬습니다. 남색과 흰색, 주황색으로 이루어진 색조합은 엠블럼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LAFC는 지난 시즌에 사용했던 홈 유니폼을 그대로 사용하는데요. 검정과 회색 줄무늬로 이루어진 전면에 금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천사의 도시라는 로스앤젤레스의 별명답게 엠블럼에 날개가 들어가 있고요. 90년대 초반 아디다스의 셔츠들에서 영감을 얻은 듯한 어깨에 커다란 함선이 눈에 띕니다. 전면 하단에는 경기마다 팬들이 들고 오는 깃발을 형상화한 고무 재질의 패치가 붙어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 메인 스폰서로 유튜브 TV의 로고를 금색으로 부착했는데 이번 시즌엔 메인 스폰서가 없는 상태로 출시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뉴욕시티FC와 LAFC 중 어떤 팀의 셔츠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새로운 셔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